한번 오늘 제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삼위일체 뒷조사라는 제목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궁금해했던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삼위일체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습니까? 예, 우리 남자친구들 롤 하나요? 롤? 롤의 게임 아이템 중에 어떤 이름이 있어? 신성 모독죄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니, 예? 아, 제일 value가 높아요 그게? 오, 게임에서 그게 제일 좋아요? 오, 그렇군요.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삼위일체란 무엇인지 한번 나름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삼위일체. 목사님 시험 기간이라 <laughs> 힘든데 우리 어려운 거 배우고 싶잖아요. 아니에요. 여러분이 이미 신앙 고백에서도 고백을 했고 찬양 시간에도 이 삼위 하나님에 대해서 이미 고백을 했는데 이게 어떠한 의미로 우리가 고백했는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신앙생활의 핵심이고 기초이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만 우리가 하고 있는 행위의 의미가 부각되고 살아나는 것입니다. 자, 한번 제가 물어봤어요. 누구한테 물어봤을까요? 챗지피티한테 이렇게 이제 입력을 넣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대한민국 십 대 청소년들이 잘 이해할 수 있게 쉽고 간결하게 그러나 정확하게 성경적으로 설명해줘, 이렇게 제가 쳤어요. 여러분들이 자꾸 목사님한테 다 물어보고 네이버, 뭐 챗지피티, 요즘에 그 초원이라고 해서 또 크리스찬 어떤 이 에이아이 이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거기다 자꾸 질문을 해서 저도 이 녀석이 어떻게 대답을 하나 보려고 봤습니다. 뭐 쫙 아무튼 내용이 있는데, 자, 결론적으로는 이 내용이 이상해요. 그러니까 맞는 것 같은데 약간 위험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요구를 했어요. 조금 더 쉽고 명확하게 얘기해 줄 수 있어? 물론이죠. 삼위일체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나이지만 세 가지 형태로 나타나신다고 생각해봐요. 이렇게 하는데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단어와 용어와 개념을 이 친구가 막 서슴없이 여러분에게 정보를 뿌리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챗지피티는요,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여러분이 답을 해주지만 그 출처가 불분명합니다. 그래서 이단적인 내용들도 다 끌어와요, 인터넷에서. 그걸 가지고 설명해 주기 때문에 이 친구가 하는 말을 그대로 믿으면 된다, 안 된다? 특히 신앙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분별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한번 정확하게 답을 하나 물어봤더니 이 친구가 약간 이상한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설명을 해야겠다 해서 이제 우리가 <laughs> 말씀을 이렇게 듣고 있는 것입니다. 자, 집중할 수 있겠죠? 좋습니다. 잘 집중하고 여러분 바르게 오늘 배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여러분이 지금 광현교회를 다니고 있다면 여러분이 동의를 하든 안 하든 이 웨스트민스터 소교리 문답이라는 이 고백을 여러분이 동의를 하고 있는 것이고 이것을 우리가 고백을 하고 있는데, 목사님 저 이런 거 배운 적이 없는데요. 어, 여러분이 이제 오늘 보는 거예요. 우리가 함께 고백하고 있는 고백이 이런 거거든요. 한번 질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 한 분 외에 다른 하나님이 있습니까? 자, 여기 우리는 어떻게 고-, 답을 하냐면 한번 여러분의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하나님이 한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 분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한 분 외에 다른 하나님이 있습니까? 오직 한 분 하나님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만 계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대답을 했습니다. 자, 다음 문항에 보면 웨스트민스터 소기론문에 이런 문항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신격에는 몇 위가 계십니까? 어, 갑자기 머리가 좀 아파지기 시작해요. 자, 한번 그래도 읽어봅시다. 고백합시다. 시작. 하나님의 신격에는 성부, 성자, 성신 삼위가 계십니다. 이 삼위는 한 하나님이며 본질이 동일하시고 권능과 영광이 동등하십니다. 아멘. 자, 이건 뭐냐면요, 설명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고백하고 믿고 있는 바를 고백하고자 만든 고백서이고 교리 문답서예요. 여러분, 이 고백에 아멘으로 화답하십니까? 그러고 있다면 너무 은혜이고 너무 감사한 건데, 이제 고백을 하다가도 어, 이게 내가 지금 이걸 진짜 믿어서 고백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하라니까 하는 건지 약간 이제 뭐 그런 고민이 올 때가 있단 말이죠. 자, 여러분, 이 가운데서 우리 용어를 좀 정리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용어를 잘못 사용하게 되면 굉장히 오해된 개념을 우리가 익힐 수 있기 때문에, 특별히 챗지피티가 아까 세계 형태라는 말을 썼는데요, 이 형태라는 말을 삼위 하나님께 쓰는 순간 굉장히 위험한 이단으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용어를 좀 정리하고 우리가 내용을 좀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어 한번 우리가 정리할 건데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한 본질. <laughs> 일단 따라하세요. 세 위격. 자, 옆 친구한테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하나님은 한 본질이셔. 그런데 세 위격으로 존재하셔. 자, 그럼 옆에 있는 친구한테 물어보세요. 그게 뭔데? 왜 물어보세요. 자, 이제 설명해 주세요. 자, 설명해 주세요. 예, 설명해 보세요. 서로. <laughs> 자, 일단 이 본질이란 단어와 위격이란 게 한, 우리나라 말이면 한자와 한문이 섞여가 좀 어려운데 일단 기억하세요. Memory, remember. 자, 한 뭐요? 한, 세, 한, 세. I say 한, you say 본질. 한, 한. I say 세, you say 위격 세, 세. I say 한 본질, you say 세 위격 한 본질, 한 본질. 왜 이렇게 못 따라해요? 시험 보느라. <laughs> 좋습니다. 텐션을 우리가 말씀에 오늘 집중합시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어, 오늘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는 자세를 먼저 점검하고 성경 말씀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에게는요, 인정과 겸손함이 이 시간 필요해요. 자, 하나님은 무한하신 하나님이에요? 유한하신 하나님이에요? 무한하신 하나님이죠. 자, 저는 무한한 존재예요? 유한한 존재예요? 근데 죄송한데 앞에서는 무한한, 유한한 구분가 안 되거든요. 저 뭐, 무슨 존재라고요? 그 유한한 존재죠. 자, 보세요. 만약에 제가 여기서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 오늘 이 설교 잘 들으러 왔어요. 오늘 이 설교만 들으면, 목사님 설교만 들으면 삼위일체 하나님한테 완전 한 방에 끝낼 수 있어. 유튜브 썸네일처럼 이 영상 하나로 삼위일체 정리해드립니다. 두둔 하는 순간 그건 저는 완전히 가짜예요, 진짜예요? 가짜입니다. 왜 그래요? 자, 논리적 모순을 보세요. 유한한 인간이 무한하신 하나님을 완전하게 설명하고 이해했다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무한하다는 거, 유한하다는 거예요.
유한하다는 거죠. 겸손히 인정을 해야 돼요. 무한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다 안다라고 고백할 수 없다라는 겸손함과 인정함이 일단 필요하다는 거예요. 시작부터. 자, 그러나 우리가 익숙함을 경계해야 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 선생님들도 많이 계시지만 우리가 삼위일체에 대한 얘기들이 파편적으로 너무 많이 들어왔어요. 뭐 하나님 계시겠지. 뭐 세 분 계신가? 아니 한 분이신가? 너무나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파편적인 지식들이요, 이것이 정말 성경적인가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삼위일체에 대해서 고민이 없다? 난 이미 삼위일체 다 알고 있어 라고 생각한다? 이거 경계해야 되는 거예요. 목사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회개했습니다. 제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더욱더 사랑하고 사모하고 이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삼위일체 하나님 난 알고 있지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제 안에 있더라고요. 목사님이 최근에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어요. 성진쌤 사랑합니다. 근데 이분이 날로 새로워. 매주 패션이 바뀔 때마다 오, 저런 패션도 소화 가능하시네? 저런 톤이 있으셨네? 막 새롭습니다. 날로 날로. 제가 새로우십니까? 자, 무슨 말 하고 있는 거예요? 한 사람과 교제를 하더라도 이렇게 우리 현아도 보면은 매주 달라요. 너무 더 예뻐지고 너무 귀여워지고 있어. 매주 볼 때마다 새롭고 새로운 정보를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무한하신 하나님을 예전에 나 알았으니까 이제 알고 있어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뭐예요? 어, 모순이라는 거죠. 날마다 새로우신 주님을 새롭게 말씀을 통해서 알아가는 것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삼위일체에 대할 때 우리의 결국 자세는 어떻게 나와야 돼요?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목사님이 이 얘기를 할까 말까 많이 고민하다가 얘기를 잠깐 할게요. 목사님이 어제 어딜 다녀왔습니다. 어딜 다녀왔을까요? 예? 석촌호수? 아닙니다. 어제 찬양팀 연습하는 그 시간에 목사님이 농땡이를 피러 나갔다 와서 어제 찬양팀 연습 못했어요. 미안합니다. 어딜 갔다 왔어요, 목사님이? 사역적으로, 사역적 역량 키우기 위해 김범수 콘서트를 갔다 왔어요. 자, 잘 들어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여기가 중요해요. 이찬호 왜, 왜, 왜? 이게 목사님에게 솔로일 때 줄 수 있는 마지막 선물을 생각해서 몇 달 전에 예매를 해놓은 건데 잘 보세요. 목사님이 김범수 씨를 너무 사랑해요. 라이브를 너무 들어보고 싶었어. 그래서 처음으로 콘서트를 가게 됐습니다. 근데 라이브를 막 들었습니다. 그대 주님 오직 주님만이 내 첫사랑. 이렇게 라이브를 들었는데 제가 좋았을까요? 안 좋았을까요? 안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라이브를 못한다는 게 아니라 그 라이브를 듣고 있는데 제 마음이 어딘가 불편한 거예요. 왜 그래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아니 할 일을 안 했으니까가 아니라 예배가 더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좀 반성했어요. 아니, 찬양을 이렇게 앞에서 우리가 찬양 부르는 시간이 너무 좋았는데 가요를 듣고 있으니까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 심지어 게스트로 누가 왔어요? 싸이가 왔어요. 혼자 갑자기 강남 스타일과 막 챔피언과 이런 거를 막 해서 사람들이 막 손을 들면서 챔피언 네가 부르는지가 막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모습을 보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두 가지 마음이 들었죠. 사람들은 무엇인가를 경배할 갈망이 있는 존재구나. 그래서 누구를 그렇게 막 찬양한 거예요? 싸이. 아니! 와! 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이렇게 기뻐야 되는데 나도 챔피언 이러고 있는 나를 보면서 와! 주님 죄송합니다. 이 영혼들이 다 주님을 예배한 자들로 변모시켜 주옵소서라고 제가 선교적 마인드로 기도하고 온 줄로 믿으시기를, 믿어주시길 바랍니다. 어, 현장에 가보니까 미치겠더라고요. 이달이, 이들이 다 예배의 자리로 나와야 되는데 하나님을 예배함이 우리에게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삼위 하나님을 알아갈 때 이러한 자세가 우리 가운데 당연히 나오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잘못된 거를 먼저 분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잘못된 비유를 제가 좀 한번 얘기해 볼 테니까 여러분이 이게 삼위일체에 대한 비유가 맞는지를 한번 들어보세요. 일 번은 좀 건너뛰어도 될 것 같고, 가장 많이 한국교회 성도님이 오해하고 있는 게 두 번째인데 이런 겁니다. 자, 목사님이 예를 들어서 있어요. 자, 목사님이 있습니다. 자, 목사님이 지금은 누구예요? 목사님, 김평 목사님. 자, 근데 목사님이 여자친구 앞에 가면 어떻게 돼요? sweet하고 애교 많은 남자친구가 되겠죠. 상상이 안 돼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제가 저희 어머니 앞에 가면 또 뭐가 돼요? 아들, 아주 예의 바르고 아주 신앙이 좋고 용돈을 잘 드리는 착한 아들이 되어 있을까요? <laughs> 자, 그러면은 잘 보세요. 목사님이 이렇게 한 명 이렇게 했는데 교회에서는 목사님 하다가 갑자기 여자친구한테 아, 사랑해 이러다가 이제 어머니한테 어머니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게 하나님이라고 해볼게요. 이게 맞아요, 틀려요? 왜? 아, 오늘 삼위일체 설교이기 때문에 마이크를 세 개를 들고 가겠습니다. 자, 이제 그 이런 거예요. 이 하나로가 커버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어떨 때는 성부, 성자, 성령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가장 유명한 양태론이라는 이단입니다. 양태론. 이것은 아닙니다. 일단 아닌 걸 먼저 배워야 되니까 상당히 버겁네요. <laughs> 자, 이렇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아닌 걸 배웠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는가? 자, 하, 삼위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는 유일한 방식인데 좀 어려운 말을 좀 할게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계시 의존 사색. 아, 목사님 힘들어요. 아, 할 수 있어요. 계시 의존 사색.
자, 계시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 자, 의존한다는 건 뭐예요? 이 말씀을 의존해서 사색한다는 건 뭐예요? 생각한다. 즉, 무한하신 하나님이 유한한 사람에게 자신을 알려주기 위한 방식으로 채택하신 것이 성경 말씀인데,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자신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는가에 집중할 때 하나님을 온전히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우리가 그 방식을 취하자라는 얘기입니다. 자, 목사님에 대해서 알고 싶으면 뭘 해봐야죠? 만나봐야죠. 성진쌤과 두 번 심방을 했습니다. 제가 어떤 사람인가요? 되게 좋으신 분이라는데 진심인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우리 서로 모릅니다. 더 알아가고 있는데 오늘 우리 하나님을 더 알아가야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에베소 일 장인데요. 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좋습니다. 이 에베소 일 장 말씀의 시작은요, 찬송으로 시작됩니다. 할렐루야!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내가 찬양합니다 라는 본문으로 시작되는 거예요. 자, 찬양의 내용이에요. 이해됐어요? 어, 이해 안 됐어요? 뭐라고요? 찬양, 찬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가운데 이제 십이 절 오늘 보게 되니까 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소개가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이유가 뭐라고 설명하냐면, 우리가 뭐가 되게 하려고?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고. 곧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을 살도록 하려고 하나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셨다는 말이에요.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자, 십삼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의 말씀 곧 구원의 복음, 여러분의 죄가 십자가에서 씻음을 받을 수 있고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여러분에게 영원한 소망과 생명을 주어실 수 있다는 이 소식을 듣게 되었는데, 이것을 믿게 되었는데, 이 믿음이 어떻게 가능했다고요? 누구로 인치심을 받아요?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인치셨다는 말은 확증하셨고 보증하시고 여러분들을 완전히 사셨다는 말이거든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십사 절 한 번 더 시작. 이는 우리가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일 장 삼 절 보세요. 찬송하리로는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누구께서? 아버지께서 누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로 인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여러분의 인치심으로 말미암아 어떤 인생을 살게 하셨다고요? 찬송하는 삶을 살게 하셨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삼위 하나님의 개념이 다 드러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이 삼위 하나님의 역사임을 찬양하라. 자, 그런데 이 본문을 누가 쓰고 있냐면 따라하세요. 바울. 바울이 어떤 사람이냐면 단일 신론자였어요. 무슨 말이냐면 여호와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는 아니야. 예수는 아니라고. 하나님, 예수는 아니라고 이랬던 사람이에요. 예수를 참 믿는 사람을 죽이려던 사람이 지금 뭐라고 지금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이렇게 찬양하게 된 거예요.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우리 요한복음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죠? 자, 여러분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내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냐면 나를 본 자는 누구를 본 줄로 알아라? 하나님 아버지를 본 걸로 알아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 말을 오해해서 예수님이 곧 하나님 아버지시고 성자시고 성령이시고 아까 이걸 뭐라 그랬죠? 양태론이라는 이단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예수님이 기도를 해요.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기도를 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예수님이 어떨 때는 아버지, 어떨 때는 아들, 어떨 때는 성령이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 어, 왜? 아, 저 십자가 지기 싫어요. 안 된다. 쇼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게 아니라는 얘기를 지금 예수님이 스스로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지금 약간 들으면서 목사님 지금 약간 뭐, 뭔 얘기하시는 거 이런 것처럼 제자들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무슨 말씀하시는 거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해가 안 되는데 나중에 그 이해가 안 됐던 제자들이 쓴 서신에 보니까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우리 요한 일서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요한 일서, 자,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 장 이십 절 시작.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자, 사도 요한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성령님의 역사를 받아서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를 성경을 쓰는 거예요. 자, 그는 누구시다?
참 하나님이시요. 또 뭐라? 영생이라. 자, 예수 그리스도 이꼴 뭐라고요 지금? 하나님이시고 영생이시래요. 목사님, 아까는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이 있고 성자 하나님 예수님이 계시다 그랬는데 예수님이 그럼 또 하나님이면 아버지예요? 이렇게 이제 혼란이 올 수 있습니다. 우리 정리를 이제 나갈 겁니다. 자, 여러분, 아까 용어 배웠던 용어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한 본질, 세 위격. 자, 요한복음 전에서 요한복음에서 예수님 말씀하실 때 아버지가 있고 아들로서 지금 말씀하실 때는 우리가 어떤 개념으로 이해할 수 있을까요? 세 위격, 아들로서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자, 그런데 요한 일서에서 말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참 하나님이시라는 얘기는 아들이신 예수님이 아버지란 얘기예요. 아들이신 예수님도 하나님이라는 얘기예요. 자, 따라합니다. 한 본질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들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과 동등한 권능과 본질을 지니신 하나님이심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거 확증할 수 있는 구절이 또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말씀도 읽어볼게요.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 여기서 그는 누구냐면 예수님을 얘기해요. 성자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 그는 근본, 본질이 뭐래요? 하나님의 본체시나. 자, 우리가 배운 용어로 대치시켜 볼게요. 한 본질. 본질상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심을 취할 것으로 여기셨다, 안 여기셨다? 안 여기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뭐를 갑자기 딱 취하시죠? 인간의 몸을 취하십니다. 그럼 여기서 퀴즈. 삼위 하나님 중에 영과 몸을 유일하게 가지신 분은 누구실까요? 예수 그리스도. 성부 하나님은 육체가 있으세요, 없으세요? 없죠. 성령 하나님 육체 있으세요, 없으세요? 예수님은 지금 육체 있으세요, 없으세요? 부활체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의 또 고유한 독특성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라고 분명 성경은 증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성령님 빠뜨릴 수 없습니다. 자, 우리 고린도전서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자, 보세요. 성령 하나님을 우리가 약간 무시하는 경향이 있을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찬양합니다 할 때 약간 우리 개념에는 성부 하나님 찬양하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긴 하는데 성령님은 약간 조력자, 약간 좀 서포트, 롤로 따지면 약간 서포트로 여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시면 성령님은 하나님의 어떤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깊은 것까지도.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이세요? 유한하신 분이세요? 무한하신 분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깊은 것을 통달할 수 있는 존재 아니에요? 아니죠. 성령님이 하나님의 깊은 것을 통달하신다는 말씀은 뭐예요? 무한하신 하나님의 모든 뜻을 알고 있는 하나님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누가요? 성령 하나님께서 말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지금 우리가 살펴보았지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계신데 이 하나님께서는 한 본질 동등한 하나님이라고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두 가지를 다 가르칩니다. 굉장히 어려운 개념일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해를 돕는 비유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까 잘못된 비유를 아까 설명드렸고 그것은 잘못된 비유고, 여러분의 이해를 좀 돕고자 하는 비유를 하려고 하는데 전제가 있어요. 뭐예요? 목사님이 이 비유를 아무리 잘 설명해도 이것이 삼위 하나님에 대해서 온전한 설명을 담을 수 있다 없다? 없죠. 그저 이해를 돕는 비유일 뿐입니다. 자, 한번 이런 예를 한번 들어보죠. 이 비유가 절대적일 수는 없습니다. 피아노로 갑자기 가고 싶은 생각이 들어졌어요. 잠깐만요. 아, 아, 아. 아, 아, 오, 오, 오. Say, 오, 됐습니다. 자, 피아노로 제가 가서 뭐 쉽습니다. 여러분 쉬워요. 아주 쉬워요. 뭐 이런 개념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자, 이 음이 뭐예요? 도 맞아요? 저 혹시 오, 잘하네. 이거 뭐예요? 오, 다들 음감 이렇게 좋아요? 오, 참 바로 오, 오, 솔샵. <laughs> 자, 여러분 잘 보세요. 느낌이 좀 어때요? 도미 솔샵이거든요. 뭔가 맞는 것 같아. 약간 좀 뭔가 이렇게 아, 좀 이렇게 좀 이상해. 좀 이상해요. 아, 네, 이상하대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 코드 알죠? 도, 미, 솔. 이거 같이 눌러볼게요. 자, 지금 목사님이 도와 미와 솔 각각 계이름을 쳤습니다. 도와 미와 솔은 각각의 음을 내는 음이지만 그것이 세 개가 한꺼번에 쳐졌을 땐 무슨 코드라고 우리가 부르죠? C 코드라는 화성, 음악의 본질을 담아내는 아름다운 화성이 됩니다. 이것으로 이것이 삼위일체다라고 말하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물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능력을 깃들어 놓으셨죠. 음악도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셨고, 미술을 누가 창조하셨죠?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힌트는 얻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마치 도와 결국 목사님 이것을 켰을 때 한 소리처럼 들리는 것처럼 삼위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으로 존재하시지만 세 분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는 한 하나님으로서 온전한 능력과 권능과 지위를 가지고 계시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쪽도 얘기하고 이쪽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하고 싶냐면 이렇게만 얘기하고 싶고 이렇게만 얘기하기가 편하니까 한쪽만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겸손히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벗어나면 성경을 벗어나는 게 되는 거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제 말이 틀리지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이미 하고 있어요. 이것을 무슨 말이냐면 사도신경을 보시면 우리가 사도신경을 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예배 시간 예배 시간 처음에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하고 있는데 솔직히 여러분 사도신경과 주기도문을 좀 어떻게 외워요? 달달달 주문처럼 전능하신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의미를 생각하지 않고 외우잖아요. 솔직히 그래요, 안 그래요? 근데 여러분이 그러는 사이에 엄청난 고백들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지할 필요가 있고, 예배 첫 시간을 대충 넘겨서는 안 되고 예배 첫 시작부터 우리는 삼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예배자로 초청하셨고 이 예배의 주도권을 가지고 예배를 주도하시는 하나님이시며 이 예배 가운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인 것을 인정하면서 예배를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 옆 친구한테 이렇게 한번 축복합시다. 삼위 하나님이 너를 부르셨어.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온 것, 예배로 여러분 축복과 축하를 받는 것은 제가 여러분들을 뭐 초청해서 온 것이 아니라 삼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 자리에 초청하셔서 여러분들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우리가 어떻게 고백을 하냐면요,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잖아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누구를 믿사오며? 하나님 아버지를 믿사오며 내 그 외아들 독생자 성자를 얘기하죠. 누구를 믿사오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것은 누구로 말미암아 잉태하신 거예요? 성령으로 잉태하사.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질문을 좀 바꿔서 신앙 고백을 해보겠습니다. 달달달 외우지 마시고 여러분은 성부 하나님을 믿습니까? 라고 하면 여러분이 전능하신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믿사오며 이렇게 한 줄씩 이렇게 제가 질문하고 답하는 방식으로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우리 신앙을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제일 위 성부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제이 위 성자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제삼 위격이신 성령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아멘. 성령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이 시간 이 예배 가운데 함께하고 계시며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며 여러분을 함께 구원하기 위하여 계획하시고 실행하시고 적용하시고 계시는 위대하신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하나님이 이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것이고 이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깊게 관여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여러분 지식적으로도 바르게 정립할 뿐 아니라 이번 한 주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기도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